안녕하세요, 도스입니다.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백그링님. 오늘 또 할 게임은 이제 KINGDOM 딜리버런스. 이렇게 한 게임을 오래 가지고, 이렇게 오래 가지고 그래. 한 게임을 이렇게 질질 끄는 건 또 처음이야. 엔딩이 언제까지 게임을 해야 할지. 아, 그거 어떻게 하셨어요? 네, 맞아요. 아, 피곤해가지고 하루 전이죠? 거의 그냥 켜낭식으로 돼가지고 그림자복도 다 깨고 껐어요. 결국에는 오전 7시인가 잤어. 아, 오전 9시인가 잤어. 아, 그래요? 아, 피곤해가지고 죽겠더라고, 그것 때문에. 그래가지고 휴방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제가 보통 오후 1시부터 3시, 아, 12시부터 3시에 키는데, 아, 그건 피곤해서 못하겠더라고. 방송 시간을 어떻게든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아. 막 15시간, 18시간 이렇게 방송을 하니까 몸도 좀 안 좋아지는 것 같고. 아, 또 여기네. 아씨. 아이씨, 여기. 몸이 좀 안 좋아지는 것 같아. 오케이, 이동하고. 끼워주고요. 여기는 이제 정찰만 하고 불만 좀 태우고 빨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실패 많이 했거든요. <clears throat> 빨리 하고 끕시다. 빨리 하고 끕시다. 아니고 빨리 하고 이동합시다. 저기 한 마리가 있을 겁니다. 이거 하도 죽어가지고 여기서 1시간 반 했나? 그래서 결국엔 못하고 껐는데, 저 놈이죠. 이놈이 지휘관이라 세. 오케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괜찮아, 괜찮아. Are you okay, man? 좋아요. 아, 다 챙겨. 아, 다 챙겨. 귀찮아. 귀찮아. 다 챙겨. 오케이.
들켰나? 한 놈만 더 죽이고 싶은데. 뭔 소리야? 오케이. 여기서 정찰과 우리 대장님한테, 대장님 이름 뭐였지? 대장님 라디경? 라지경? 한테 갈 수 있는데 내가 좀 파괴 공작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러고 있어요. 아, 이 새끼들 이거. 여기까지 정찰 안 오네? 잘만 오디. 자식들 이거. 안 되겠구만 이거. 여기 위에 몰래 침투할 수 있는 루트가 있거든요? 어?
Ha, mi volt az?
뭐야 이거? 이 새끼 왜, 어? 뭐야?
Mit akarsz ott? Kit nem látok? Megjött a mulatság.
뭐죠? 너무 끌면 애들 오거든요? 뒤에서 오냐 이 새끼 근데? 웃긴 거는? 어? 애들 오거든?
Mi van? Csak nem fájt? Kibelezlek, te fasz!
아, 애들 오잖아.
Ja. Na, hogy a faszba?
애들 온단 말이야. 애들 왔잖아. 아, 나 진짜.
Ja!
왜 얘 뒤로 오지 왜? 이건 또 처음인데? 이거 안 됩니다 이거.
Ja!
바로 튑니다. 안 돼요. 애들 오거든. 두 놈 있죠. 안 됩니다. 안 돼요.
A bridge. That'll make it easier to cross the earthworks. There's open ground on both sides of it, and it's the fastest route for an attack.
Rossz helyen vagy, rossz időben. A kányba!
어? 어디서 나온 거야? 아니 이렇게 어디서 나오는 거야? 이 새끼들이 한 마리였는데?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설마 오겠어? 오겠어, 설마? 그쵸? 붕대, 붕대, 붕대. 아, 이거 붕대질도 못해, 이거. 할 수 있네. 튀어. 스칼리치. 로브나? 그래, 안 돼, 안 돼. 됐죠? 됐죠, 됐죠. looting은 해야죠. looting하고 튑시다.
Az anyád!
아, 나 쌍놈 새끼들 이거, 씨. 아이, 일단 튀어. 아, 아씨. 아, 왜?
Mit keresel itt?
아,
Véletlenül kibújtál az anyád szoknyája alól?
이거 죽었다, 이거.
Ma a pokolban végzed! Itt fogsz nekem pityeregni? Ja.
아, 진짜. 아, 진짜, 이 새끼들 너무 많아, 진짜.
안되겠다. 안되겠다. 치트키 써야겠다. 치트키. 아, 욕심 부리지 마. 아우, 앞놈만 죽이고 파괴 공작하고 한 바퀴 돌고 칩시다. 아, 너무 너무 족같아.
Mi volt ez a hang?
가만있어. 죽어. 욕심 부리지 마. 뒤에서 왔나봐. 여기서 왔나봐. 뒤로 가면 파괴 공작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뭐 첨탑이 높다 어쩌고저쩌고 하거든요.
They can see a long way from that steeple, and those archers up there, definitely going to be a problem.
오케이. 일단 조사를 싹 하고 화살에 불만 붙이고 튀자. 아, 이거 안 돼. 혼자 안 돼. 혼자 안 돼. 이거 힘들어. 여기거든요, 입구. 입구 어디더라? 저 한눈 나오죠? 아, 저 새끼였구나. 저 놈이었어, 저 놈. 아까 시비 건 얘, 나한테. 아이, 뭐? 또 나오네? 두 놈이네?
Kibaszott másnaposság, ma már nem szabad innom.
아하하.
Hé, te azonnal fordulj meg és kotrolj, különben pórul jársz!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뒤로 나오는구나.
Semmi értelme. Ez a gyilkos már rég meglépett. Nicsak, nicsak. Mi bújt itt elő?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다 불러오는데. 어? 들켰거든요? 오케이. 애들 오나?
A faszba! Kezd vérre menni a dolog.
저 애들 있죠? 싸구려 버려. 오케이. 좋아요.
Értelme, meglépett.
나 조준하고 있는 거 아니야, 저? 아니죠. 어허.
Mit csinálsz ott?
Ki vagy?
Á, itt tép egy.
아, no. 도망갑니다. 이거 안 됩니다.
Most megkapod!
상황 좋은데 굳이 싸울 필요 전혀 없어요.
No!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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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이, 씨부라, 진짜. 하지마, 하지마. 아, 하지마, 제발. 아.
Na!
아, 진짜. 아! 아, 그냥 도망갈걸. 아! 씨. 자꾸 무리를 해. 아, 진짜로. 왜 그러는 거야? 아, 왜 이렇게 욕심부리지? 새 놈이면 많이 죽인 건데. 아, 계속 욕심부리네.
Ki vagy?
저기 또 오거든요. 또 나오거든. 이게 죽고 살아날 때마다 얘네들 패턴이 좀 다른 것 같아. 올 때도 있고 안 올 때도 있고 그런 것 같거든.
Tábori élet nem nyalánkság.
이번에 또 금방 안 오잖아. 올 것 같아. 휘파람 불어서 올 것 같아.
Mi folyik ott?
맞죠? 야, 어떻게 알았냐? 보였니?
Mit akarsz ott? Kotródj, mielőtt lövök, semmi dolgod itt. Hé, ki van ott?
얘네 시야가 되게 좋아. 진짜.
Csak nem? Hé, mit csinálsz ott?
미친 애수. 굉장히 시야가 게임 자체가 일반 막 암살 뭐 세키로보다 더 빡세. 조건자리 다 진짜.
Hé te! Azonnal fordulj meg és kotrodj, különben pórul jársz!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우.
Mit csinálsz ott?
아, 파괴공작 하고 싶은데. 아, 쇼 또 어떻게 알았대? 얘네 욕하는 거 봐. 근데 미친 애서 이러고 욕하잖아. 한국어를 아는 게 틀림없어. 지금 내가 지금 얘기하는 게 저놈도 보고 있다는 거지.
Mit csinálsz ott? Kibaszott már.
어디서 봤지? 암살을 생각하지 말고.
Hé, ki van ott?
여기 있으면 들킬 텐데.
Mi folyik ott?
돌아버리겠네. 검 꺼내는 거 봐. 시체 보고. 뒤져. 조용해. 아, 왜? 좋아요. 파괴 공작하고 칩시다. 입구 찍고 가는 거야. 나 지금 충분히 파밍했거든. 아, 또 온다, 또 온다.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많이 와. 아, 가자 좀. 저기, 저기, 저기. 두 놈.
Mi csak?
두 놈, 두 놈.
Csak nem.
새놈. 미쳤나봐.
Nicsak, nicsak. Mi bújt itt elő?
바로 도망가줍니다. 네, 아무리 빨라도 말은 못 쫓아오거든? 아, 말은 못 쫓아. 바로 도망갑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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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왜 이렇게 아파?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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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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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야!
너무 아파. 됐어.
야!
파괴공작 하고 싶은데 그냥 갈까? 아, 어쩔 수가 없나? 저장 한번 하고 올까?
You're not averse to a bit of profit.
조심. 아, 빠른 이동 찍었네 나.
야!
아, 파괴공작 하고 싶은데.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일단 후퇴?
야!
작전상 후퇴 한번 할까? 어쩌지? 활에 불 붙이는 거 금방이긴 하거든? 아, 일단 후퇴해. 웃기지 말고 후퇴해. 얼른 후퇴합시다 일단. 로브나 여관이 없지? 아... 응? 피해. 아,
Where do you want it? Take your pick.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두 놈이야?
Ale do prdele.
도적이지 이거.
아! 어? 아, 피 때문에. 아, 죽겠다. 아, 에바야, 얘들아. 아, 빨리 빨리. 아, 진짜 씨발놈들아. 아! 아!